안녕하세요. 멍때리는 용사티비의 용사입니다. 음, 날씨가 참 좋아졌죠? 이제 산으로 바다로 들로 머리도 식히러 가셔야 되고 등산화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나한테 꼭 맞는 등산화가 어떤 건지, 또 등산화는 어떻게 고르시는 것이 조금 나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등산화 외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볼게요. 보통 이거는 이렇게 고무가 되어 있는데 이걸 랜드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그렇지 않고 여기만 이렇게 고무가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걸 toe cap이라고 해요. Toe cap. 발가락을 이렇게 보호해 준다는 뜻이고, 고리, 후크, 그 다음에 안에 깔창을 인솔, 바깥에를 outsole, 여기를 midsole이라고 하죠. 그리고 요게 혓바닥, 설포라고도 하죠. 나오는 거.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가 말 그대로 고리였어요. 고리로 해서 이렇게 걸었는데, 그게 이제 산행을 하다가 이쪽 줄이 이쪽으로 걸려서 넘어지는 안전사고가 있어서 지금은 여기에 고리를 쓰는 경우가 다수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확실치는 않아도 아마 소송이 한번 걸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뒤로는 요게 바뀌었고 그렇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요렇게 등산화 종류를 보면 요게 발목을 기준으로 해서 복숭아뼈를 기준으로 해서 복숭아 밑으로 내려간 게 있어요. 아, 잠깐만요. 요렇게 되는 경우, 밑으로 밑으로 되는 경우가 low, mid, high, 그렇게 보시면 돼요. 길면 길수록 하이, 하이 중등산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 높이가 사실 일정치는 않아요. 산행을 하시다 보면. 그래도 그러니까 크게는 그렇게 나누신다는 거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겉에 가죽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한번 해볼까요? 지금은 메쉬천이 돼 있어서 요렇게 합성 피혁과 메쉬를 같이 사용하는 제품들도 있고요. 이거는 사실은 뭐 안에 방수가 들어갔다고 해도 삼계절에 용이하죠. 뭐 억지로는 뭐 겨울에도 쓸 수는 있는데 정해진 거는 사실 없습니다. 나오는 게. 그리고 요렇게 전부 다 가죽으로 돼 있는 경우, 가죽으로 돼 있는 경우, 그러면은 요, 어, 특수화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좀 특수하고요. 가죽의 종류는 보통 소가죽으로 쓰는데 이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다양하지만 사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서 살 수 있는 부분은 또 좀 한정돼 있어요. 왜냐면 이 가죽이 같은 소가죽이라고 해도 금액이 천차만별이에요. 기본적으로 풀 그레인이라고 해가지고 외피, 소의 외피면 굉장히 상급이에요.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방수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반들반들해서 광택이 나요. 근데 문제는 고가지요. 고가라는 제품. 그래서 약간 편법처럼 이런 부분은 풀 그레인을 쓰고 여기는 메쉬를 넣고 쓰는데, 그러면 예쁘기는 하지만 실질적인 풀 그레이드 제품에, 그러니까 외피의 고가 제품에 그 제 기능을 발휘할 수는 없습니다. 풀 그레인을 쓴다면은 전체 다 풀 그레인을 써야 그게 그 풀 그레인의 성능을 최대한 발휘하는 거죠. 그렇게 팁이에요. 풀 그레인을 조금만 써놓고 외피만 조금 써놓고 굳이 고가의 제품을 살 필요는 없어요. 그럴 것 같으면 그 밑에 흔히 말하는 뭐 누벅이라든가 뭐 스프리트, 뭐 여러가지 제, 그게 뭐 세무라든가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걸 소비자가 선택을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브랜드에서 어떻게 해서 이런 전략 상품을 만들면 그거에 대한 브랜드력이라든가 가격이라든가 이런 걸 보지, 이게 누벅이다, 뭐 소가죽 중에서도 누벅이다, 풀 그레이다, 뭐 스플릿다 이런 제품들을 나누기는 어려운 거죠. 그냥 가죽이면 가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그래서 살짝 넘어가고 싶어도 궁금하실까봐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면, 비싼 거는 풀 그레이, 그 다음에 뭐 누벅, 누벅 같은 경우는 한 꺼풀을 까는 거예요. 한 꺼풀을 까가지고 어, 세부처럼 싹 이렇게 털을 마찰을 줘요. 그거 좋은 점은, 좋은 점은 그 통기성이 굉장히 좋아요. 통기성이. 그거 뭐, 그거 하나 좋은 거죠 뭐. 그리고 스플릿 제품은 아마 이게 스플릿 제품일 텐데요. 그러니까 보통 가죽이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 쓰는데 그걸 반으로 자릅니다. 그래서 좋은 부분은 풀 그레이드 쪽으로 나가고 그 밑에 스플릿 쪽으로 나가는데, 이것도 통기성은 굉장히 좋아요. 통기성은 굉장히 좋은데 물에는 치명적입니다. 물에는. 그래서 방수가 필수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풀 그레이를 제외하고 나서 우리가 피부를 보면 피부가 뭐 물이 새거나 뭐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방수 부분을 조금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흔히 우리가 방수라고 얘기를 하면 물이 땅 튀겨가지고서 안 들어가는 걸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발수입니다. 발수. 방수가 아니고 발수예요. 여기에 물방울이 딱 튀었을 때 물이 쪼르르르 흐르는 건 방수가 아니고 발수입니다. 이거는 겉표면에 약품 코팅을 해가지고 날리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단점은 뭐냐면 세탁을 많이 하거나 시간이 지나면 그 발수력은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면서 발수 코팅을 하시는 게 좋은 거고요. 방수는 말 그대로 물이 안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물이 전혀 들어오지 말아야 되는데, 근데 가끔 제품을 구매하다 보면 생활방수는 됩니다라고 얘기하면 엄밀히 정확하게 따지면 방수천을 썼지만 그 봉제를 했을 때 봉제선에 실을 타고 들어오는 물이 들어오지 말라고 안쪽에 심실링을 합니다. 테이프를 붙이는 거예요. 근데 그 테이프를 붙이지 않고 방수천으로 그냥 봉제만 했을 때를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생활방수라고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완전 방수라는 거는 그 안에 심실링까지 했을 때, 심실링까지 해서 물이 새지 않게끔 들어올 때 그게 완전 방수가 되고 방수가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등산화의 방수와 의류의 방수는 다른 거예요. 이걸 이렇게 이제 흔히 얘기해서 고어텍스, 고어텍스를 얘기를 하시는데, 고어텍스는 방수 원단을 만드는 대표적인 회사 이름입니다.
우리가 봉고차를 얘기할 때 봉고차 봉고차 하면 승합차를 대표적으로 봉고차라 부르듯이 옛날에는 고어텍스 하면 그냥 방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고, 이거는 물론 이 제품은 고어텍스사의 그 방수 원단을 썼지만 국내 브랜드들도 이제 각 브랜드들이 자신들의 기술력을 가지고 뭐 이런저런 방수 제품을 만드는데 그 방수력들은 사실 고어텍스 못지않게 방수가 잘 돼요. 근데 말 그대로 땀을 배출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직까지는 차이가 나는 게 현실이고요. 안쪽을 보셨을 때, 안쪽을 보셨을 때 요렇게 빗살 무늬로 돼 있을 때 요거는 방수천이, 방수천을 쓴 게 맞아요. 요거는 방수라고 얘기해도 무방합니다. 생활 방수가 아니고 방수라고 얘기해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그럼 방수가 이게 계속되는 거냐? 의류의 방수는 웬만해 가지고는 그 방수 원단이 망가지거나 찢어지지 않을 때까지는 방수가 돼요. 발수는 안 되더라도 방수는 되는데 등산화는 방수라고 만들었다고 해도 비닐이나 고무장화처럼 그렇게 방수가 되는 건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고 안에 내피가 손상이 되고 아니면 지속적으로 수분에 노출이 되면 이 방수력은 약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슬슬슬슬 어디서부터 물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면은 굉장히 고가의 뭐 풀 그레인으로 된 외피에 뭐 소가죽으로 된 뭐 그 뭐 명품 뭐 외산 등산화를 쓰신다면 상관은 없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까지는 보장이 되지만 결국에는 고무장화처럼 방수가 되는 건 아닙니다. 비가 오면 물이 새고요. 그것도 등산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뭐 스폰지처럼 쭉쭉 들어오는 건 아니고, 근데 요렇게 랜딩이 되어 있는 건 확실히 방수력이 좀 좋기는 하죠. 이 제품도 보시면 아무 천이 없죠. 그 빗살 무늬가. 이런 건 방수가 안 되는 거예요. 반, 반대로 통기성은 굉장히 좋겠죠. 이런 장단점들이 있고, 말 그대로 요런 가벼운 소재와 메쉬로 빠르게 움직이는 것들, 그러니까 빠르게 이동을 하는 목표로 간다면 요런 게 경등산화, 조금 투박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등산화들, 뭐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이상의 산행이나 장거리 산행을 할 때 쓰시는 등산화들을 중등산화라고 해요. 등산화를 다양하게 가지고 계셔가지고 목적에 맞춰서 쓰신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냥 하나 정도 가지고서 이제 쓰셔야지 하면 기본적으로 중등산화를 쓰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중등산화는 장거리, 단거리 모든 부분을 다 커버가 돼도 경등산화는 물론 가격이 저렴한 맛은 있는데 장거리에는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자, 요거 이제 좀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말이 길어질 수 있는데요. 그냥 쭉 한번 들어보신다고 생각하고 한 두세 번 들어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인, insole, midsole, outsole. 이 outsole과 요 midsole 사이에 ridge board라는 판이 하나가 들어가요. 그건 아웃도어 회사들은 보통 플라스틱을 쓰는데 이걸 얼마나 좋은 거를 쓰냐에 따라서 사실은 그 산행의 피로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보통 기본적으로 그래도 국내 아웃도어 회사들도 제법 좋은 거를 씁니다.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스포츠는 종이를 쓰는데 어, 아마, 어, 우리 그 브랜드, 국내 브랜드들은 플라스틱을 쓸 거예요. 그리고 보셨을 때 요 부틸창, 요게 부틸, 요 부분을 부틸창이라고 해요. 부틸이라는 게 합성수지 고무예요. 그, 뭐, 뭐, 아이소부틸, 아이, 아이소부틸, 뭐 아이소프렌, 뭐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 만든 합성 고무인데 이게 용어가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건 있어요. 이 부틸의 성분을 많이 넣으면 접지력이 좋아지는 대신에 좀 쉽게 마모가 되고요. 부틸의 성분을 작게 넣으시면, 작게 넣으면 마모는 덜 되는데 접지력은 좀 약해져요. 요런 장단점들은 있다는 거. 그런데 이렇게 딱 보시면, 요렇게 딱 보시면 요렇게 조금 끈적끈적 거립니다. 그리고 손톱으로 누르면 좀 들어가죠. 반대로 요런 창 보시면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굉장히 좋은 창인 거예요. 요런 창들이. 이게 가끔 저희가 이게 보시면 말씀하실 때 비브람 비브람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 비브람이라는 것이 이 창을 만드는 회사예요. 예전에는 우리나라 기술이 별로 좋지 못해가지고 그런 창만큼은 수입을 했어요. 방수잠바 방수 제품을 고어텍스라고 얘기하듯이 어, 등산화의 부틸창 같은 경우를 비브람이라고 얘기하는 건 말 그대로 상품명인데요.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국내 제품도 굉장히 잘 만들고 기술력이 높습니다. 오히려 어느 제품들은 비브람 제품보다 훨씬 더 나아요. 접지력이나 마모력 두 가지 그 장점을 다 골고루 갖춘 제품들도 많아요. 그런 제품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 창 두께와 그리고 꾹꾹 눌렀을 때 쿠션이 조금 딱딱한 거를 권해드리는 게 좋아요. 그런 제품이. 왜 그러냐면 스포츠화 같은 경우는 신으셨을 때 진짜 새털처럼 가볍고 막 빨리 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등산화는 어떻든 간에 산행을 할 때 돌을 밟게 돼 있어요. 때로는 진흙이나 물도 밟게 되고요. 그러니까 딱딱했을 때 돌을 밟으면 이 창이 두꺼우면 바닥에 울림, 그러니까 발바닥에 울림도 없고 충격이 발바닥에 고르게 퍼지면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딱딱한 게 좋은 거고, 말랑하면 밟는 대로 꾹꾹 찍힙니다. 그리고 이게 얇으면 퉁퉁 칠 때 발바닥이 아파요. 울려요. 그러니까 두께감이 있고 조금 딱딱한 게 낫다는 거. 그리고 이 부분이 딱딱하고 접지력이 좋으면 등산화는 말 그대로 요만큼만 밟고도 자신의 체중이나 무게중심을 이동을 하는 산행들이 생기게 됩니다. 산행을 오르면서 돌을 요만큼만 밟고 힘을 줘서 올라가기도 한단 말이에요. 반대로 요 바깥쪽이나 안쪽만 가지고 무게중심을 옮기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말랑거린 것보다는 딱딱한 게 맞아요. 정석적으로. 그리고 그게 장기간 산행, 흔히 말해서 뭐 십 킬로미터 이상, 육 킬로미터 이상 뭐 이렇게 했을 때 확실히 등산화가 발바, 좋으면 발바닥의 피로도라든가 산행의 피로도는 확실히 덜한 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등산화를 신으셨을 때, 여기가 내 패드라고 했잖아요. 신으셨을 때 기본적으로 보통 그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를 크게 신는 거를 권해드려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물론 호불호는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권해드리면 저는 오 밀리미터 정도를 크게 권해드려요. 운동화보다 오 밀리미터 정도 크게 드리면 딱 한 요 정도거든요. 그러면 등산화를 신으셨을 때 여기를 꽉 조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꽉 조으면 일단 첫 느낌은 발이 들어갔을 때 내 패드가, 내 패드의 스폰지가 풍, 풍성해서 좀 잡아주는 맛이 있고 발가락은 요렇게 놀아야 돼요. 여기가 꽉 조아져서, 그러니까 신발끈을 여기를 꽉 조아져 가지고서 여기에 움직임이나 힘을 받는 거지, 발가락은, 발가락은 조금 안에서 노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보면 가끔 이제 여성분들이 뭐 작은 거 꼭 맞는 거, 물론 호불호는 있는데 작게 사신 게 뭐 이뻐 보인다고 해가지고서 그렇게 사시면 그건 아웃입니다. 산행하셨다가 하산하실 때 울면서 내려오셔요. 조금 자꾸 스슬리면 처음에는 괜찮지만 장기간 산행을 하시면 그게 통증으로 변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피멍이 든다든가 발톱이 죽는다든가 요, 요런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등산 양말도 도톰한 거예요. 양말이 도톰하면 일, 웬만한 모래라든가 흙이 들어갔을 때 밟히는 게 조금 없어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딱 신으셨을 때 오 밀리미터 정도 큰 거를 권해드린다. 그 다음에 outsole을 보면, 아, 인솔이죠. 깔창을 보면, 깔창은 사실 뭐 우레탄 발포를 쓰거나 아니면 이 부분에 무슨 그 피브이씨 같은 거를 피티씨, 피티씨인가 뭐 아무튼, 아, 명칭이 생각이 잘 안 나네요. 갑자기. 요렇게 이제 들어간 게 있는데 사실 깔창 인솔은 좀 도톰한 게 좋아요. 왜 도톰한 게 좋으냐면 등산을 하시다 보면, 등산을 하시다 보면 이 펌핑이라고 그러는데 밟으실 때마다 뽕뽕뽕뽕 하면서 바람이 그 깔창이 이렇게 바람을 내뱉게 돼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뭐 발냄새라든가 뭐 습기라든가 이걸 바깥으로 배출을 하는 게 이론상이에요. 바닥으로는 못 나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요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요쪽으로. 그걸 펌핑을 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인솔이 도톰하고 좋을수록 발바닥의 피로도, 피로도와 그 발의 쾌적함은 사실 이 인솔이 많이 좌우하기도 해요. 할 때마다 핑핑핑 하면서 바람 느끼는 게 어느 순간 느껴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끝매는 방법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끝매는 방법. 오늘 이거 끝매는, 아, 요거 한번 말씀드렸는데 좀 두서가 없네요. 리뷰를 처음 하는 거라. 방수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 혓바닥에 요 옆에까지가 사실은 방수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방수천이 들어갔죠? 그리고 요 제품 아무것도 없죠. 이런 거는 방수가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제가 얘기한 보통 요런 제품들, 요렇게 갈매기 무늬라든가 사선이 있는 것들이 거의 방수가 들어가요. 장단점은 있어요. 방수가 안 되는 게 조금 더 쾌적해요. 통기성이 있어요. 통기성이 좋은데, 그러니까 이, 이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스프리트 가지고 있어가지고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데 방수를 넣으면 조금 다, 이게 사실은 미스매치예요.
그런 용도. 방수가 되는 게 그럼 좋은 거냐, 방수가 안 되는 게 좋은 거냐, 이런 건 아니에요. 그 등산을 하는 목적에 맞춰 가지고 하는 거지. 자, 그리고 자, 그렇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끈 한번 매, 매볼게요. 이 끈 매는 법을 많이들 헷갈려 하시기도 하고, 이게 고리에다 넣고 요거 그냥 팁을 한번 알아보세요. 알아둬 보세요. 자, 자, 매듭이라는 건 어떤 원리냐면은요, 풀리지 않아야 되고 풀고 싶을 때 단번에 풀려야 돼요. 그게 매듭입니다. 풀리지 않아야 되고 풀고 싶을 때는 단번에 풀려야 된다는 거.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요거 한번 넣습니다. 자, 한번 넣고요. 토끼 모양을 요렇게 요렇게 만들고, 요, 요렇게 원이 됐죠. 요걸 두 번을 감으세요. 여기로 두 번을. 그리고 당겨줍니다. 이거는 일 년, 이 년, 삼 년 있어도 절대 풀리지 않아요. 이 매듭은 풀리지 않습니다. 신발을 벗으실 땐 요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토끼 귀를 두 개를 만드시고 원 안으로 두 번을, 자, X 교차했죠? 두 번을 돌리세요. 뭐 운동화에도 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요렇게 하시고 당기시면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삼 년이 지나도 이 매듭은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신발을 벗으실 땐 아무거나 잡아당기셔도 풀리는 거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요즘은 요런 제품, 조그 제품 많죠. 돌려서 굉장히 편하죠. 그러면 다시. 그러면 이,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하는 건 원칙은 없습니다. 좋은 게 없어요. 더 나쁜 것도 없고 그냥 이건 이거고 이건 이겁니다. 장단점들은 안 묶어도 된다는 거. 하지만 이거는 어, 등산화 산행을 하다 보면 등산화 특유의 이 끈을 쪼는 맛이 있어요. 그 맛을 느끼기는 좀 쉽지 않아요. 물론 요즘은 그런 그 부분적으로 쪼우게 하려고 여기에 조그를 하나 더 다는 경우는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게 끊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이게 뭐 한 삼 톤, 삼 톤에서 사 톤 정도의 무게를 이긴다고는 하는데 잘 끊어지지는 않지만 산행을 하다 보면 돌이나 나무 이런 거에 이게 망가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 치면 이게 부러져서 나갑니다. 기능 고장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편한 대신에 그런 건 있고, 이거는 끈을 묶어야 되는 대신에 쪼는 맛은 있죠. 그리고 이론적으로 쪼으실 때 이 부분을 많이 쪼으세요. 여기까지 쪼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상관은 없는데, 사실 등산화 끈이 너무 많이 쪼아지면 발에 열이 나요. 그래서 여기만 잡아주고 목이, 목 요렇게 해서 목까지 잡아줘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최대한 발목은 움직이지 않게끔 딱 잡아주고 체중이 같이 한 톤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로우라든가 발목이 없는 제품도 산행을 시작할 때 오르막에서는 사실 크게 차이를 못 느끼지만 내리막에서는 몸도 피곤하고 하체에 힘도 빠진 상태에서는 목이 긴 게 확실히 편해요. 그때는 큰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여기는 조금 넉넉하게 묶으셔도 되는데 여기는 꽉 조아주시는 거. 여기가 많이 꽉 조으시면 쥐나지는 않지만 발에 열이 좀 많이 난다. 그러니까 여기를 조금 놓고 여기를 꽉 조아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자, 등산화 세탁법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 요렇게 방수가 안 들어간 것들은 그냥 세탁하셔도, 세탁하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안 하시는 게 제일 이쁘기는 해요. 안 하시는 게. 방수가 들어가 있는 등산화들, 특히 이렇게 경등사, 이런 경등산화가 아니고 이런 중등산화들은 구두라고 생각하시고 가죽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니까 막 세탁기에 돌리듯이 막 빨래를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여기에 오물이 많이 묻으면 그냥 맑은 물로 털어내시고, 뭐 흙 많이 묻으면 그냥 이렇게 좀 털어내시고. 근데 이 인솔만큼은 발냄새나 먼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털게 되신단 말이에요. 자, 인솔을, 인솔 세탁을 하실 때 주의사항은 딱 한 가지입니다. 빨래비누나 하이타이 비트 같은 중성세제로 그냥 깨끗이 빨고 헹구고 말리시면 돼요. 근데 이걸 어, 피존을 쓰신다든가 울샴푸를 쓰신다든가 뭐 샴푸, 그러니까 샤워하시다면, 샤워하시면서 샴푸를 쓰신다든가 이러면 이게 나중에 마르고 나면 미끈거려요. 그러면 산행을 하실 때 엄지발가락에 힘이 엄청 들어갑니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밀려요. 그건 그 빨래 세탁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그 세제를 잘못 선택하신 거예요. 그러면 진짜 굉장히 뭐 아무튼 짜증이 나, 짜증이 굉장히 나죠. 막 그냥 엄지발가락에 자꾸 발에 힘들어가지 미끈미끈하지 요렇, 요렇게 되는 겁니다. 또 놓친 거 있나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다음번 리뷰 영상에 다시 한번 올리든가 하겠습니다. 지금 뭐 갑자기 요즘 뭐 바깥에 나가가지고 영상을 찍을 분위기도 안 되고 해가지고요. 뭐 등산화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